Don't come here and do that, bro. It's my country. You understand that, bro?
너무 다 보겠네. 지금 포인트에 도착을 했습니다. 자, 이곳이 어디냐? 집에서 6시간 정도 걸리는 곳에 <laughs> 오늘 또 왔습니다. 지난번에 제가 카메라 캡을 안 열어가지고 촬영을 잘 못했고 <laughs> 그래가지고 겸사겸사해서 한 번 더 와봤습니다. 이제 밤 10시에 출발해가지고 지금 도착을 했습니다. 지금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밑밥부터 개겠습니다. 자, 지금 바람이 꽤 부네요. 파우더가 다 날아간다. <laughs> 안돼, 아까운 거.
사랑해요? 이거 떨어진 거 아니에요?
응? 도마. My 도마. 도마가 바람에 떨어졌어. 그래서 항상 이 뜰채를 조립해 놓으면 저런 거 이제 떨어뜨렸을 때 바로바로 줄 수가 있습니다. 일단 득템. 도마 한수 했습니다.
오, 진짜 크다. 우와, 우와, 잡았다.
우와, 역시 홀컨. 우와, 얘는 진짜 크다, 진짜 크다. 얘는 매직급. 우와, 오늘 제가 평소에 타는 밑밥에 2배 정도를 가지고 왔어요. 이따가 한 번에 다 안 개고 또 수분이 증발하면 또 이게 또 고슬고슬해지거든요. 이렇게 해서 이따가 한 번 더 물어볼게요.
고난이야.
오, 포 떴네요.
아니, 한 마리 붙었어.
저 써도 돼요, 저거? 포 뜬 거?
아, 그 학꽁치?
네.
당연히 안 되지.
아, 감사합니다.
500원이야.
아, 저렴합니다.
써, 써, 써. 내가 학꽁치 많이 잡아놓겠어.
바늘 1,000원이니까 500원만 주세요. <laughs> 자, 홀컨이 포 떠놓으신 학공치를 써가지고 지그에 대해 한번 달아보겠습니다.
새우를 써.
이야, 이거 뭐 보시면 이게 안 물면 고기 없다. 이거 지그 헤드에다가 지금 학공치를 포 뜬 거를 지금 통째로 놨습니다.
자,
해뜰 무렵 참돔 팔자 let's go. <laughs> 입질한다. 그래, 이거지 자식아. 자, 입질합니다. 이럴 때 천천히 감으시면 입질해요. 왔죠? 이야, 맞습니다. 한 마리.
뭐야, 싸우나?
장어 장어.
야, 이거 뭐야?
오, 아, 좋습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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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제가 해뜰 때 한 마리 온다 그랬죠?
잠시만, 이거 뜰
아, 좋아요. 오,
오, 좋아, 진짜 좋아.
좋아, 좋아, 좋았어,
오, 나이스! 영차!
좋았어.
이거 들어 올려야 된다.
아, 당연하죠. <laughs> 후킹이 제대로 돼가지고 터질 수가 없어요. 제가 지그 헤드를 했기 때문에.
오!
나갔어.
참돔치고는 이상한데요. 장어 같은데. 장어
아니야.
2m.
할 수가 없는데.
왜냐면 안 끌려와요 지금.
아, 딸려온다고?
예.
다 딸려오는 이유가 있어.
그게 아니고 약간 좀 아무튼 말씀드리기 좀 애매한데 <laughs> 참돔이라고 하기에는. 오, 뭐야.
야, 장어가 이렇게 못해.
오, 여러분, 와, 드랙. 오이.
아, CCTV 찍는 사람도 생각 좀 해줘.
아, 죄송합니다. 오, 줄 감으면 풀리고 감으면 풀리고.
그러니까 재밌지. 이분 나한테 절반 있는 거 알지?
아, 아무것도 안 했는데요. 아, 학꽁치를 제공해 주셨습니다.
야, 홍기경은 지금 아, 입맛
자, 우리 할머니. 아, 제가 깜빡했네요. 할머니께서 학꽁치를 제공해 주셔가지고 내가 또 한 마리를 또 걸었습니다. 와, 와, 안 떠, 안 떠. 오, 미치겠다.
뛴다, 뛴다.
가오리는 아니겠지.
아니, 상어다.
아유, 정말 힘들다, 힘들어.
이거 못 뜰 채로 떠야 돼, 어떻게? <laughs>
여러분, 저를 괴롭혔던 그 죠스를 제가 잡았는데 문제는 어떻게 할까요?
터트려야지, 뭐, 어떻게.
아, 아깝다.
뭐가? 상어?
지그헤드.
아.
<laughs> 자, 지금 상어 한 마리 잡았습니다. 상어. 이야, 지금 사이즈가
야, 밑에 봐, 밑에 봐, 밑에 봐.
지금 어마어마합니다. 지금. 와, 됐다. 예. 우! 상어 보시면 와, 무서운데.
꼬리 잡고, 꼬리 잡고 저래서.
<laughs>
한 1.5m 되겠다.
이야. 오, 상어.
방향만 틀어줘, 방향만. 아, 이거 뜬다.
응, 간다. 이야, 상어야. 가라. 오지 마라, 상어야. 오지 마라. 오늘 혼난다.
혼난다.
자, 지난번에 조스바한테 제가 어마무시하게 당했는데 오늘 복수를 했습니다. 와. 오, 손목이 시큰시큰하다.
자, 부상자 명단에 올리고, 쉬어.
야, 진짜 잠깐 쉬어야겠다, 진짜. 제가 지금 잡았는데 <laughs> 힘을 너무 많이 썼어요, 지금. 상어가 이렇게 라이트한 장비에도 저런 큰 상어가 뭅니다. 지금 1m 50 정도 넘었거든요, 지금. 이야, 저 무게로 한 얼마 정도 될까요? 무게
무게? 무게는 한 20kg, 20kg 오버하시겠다.
한 20kg? 손목이 지금 시큰시큰합니다, 지금. 그나저나 지금 목줄이 이게 대박입니다, 대박. 와, 이게 지금 <laughs> 5호 목줄인데 제가 보여드릴까요? 자, 콘스탄틴 C라는 이게 제품이고 F5사에서 나오는 겁니다. 얘 가지고 지금 1m 50이 넘는 상어를 잡았습니다. 이야, 검증됐습니다, 검증.
자, 무늬오징어 미끼를 사용해서 찌낚시를 한번 해볼까요? 찌가 들어갈랑 말랑 들어갈랑 말랑 더 들어가야 되는데 왔다! 자,
뭐야?
첫 손님은 누굴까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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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빠로리?
바로 친구가 무늬오징어를 물었네요. 이야,
야, 크다.
어우, 사이즈 좋습니다. 자, 오늘 첫 어우, 사이즈 좋죠? 8호래. 자, 무늬오징어 미끼 지금 물어줍니다. 입질합니다. 왔어요.
아, 하등네.
아휴, 아, 뭐 이거 뭐 들어 뿡.
아니, 빠로리 왜 이렇게 먹어, 그거를?
야, <laughs> 사이즈 실화입니까 이거? 지금 4, 5목줄인데 의심 없이 그냥 바로바로 물어줍니다. 와, 얘들 진짜 미쳤다 미쳤어. 후킹 잘 됐죠?
이 카드가 너무
들어가죠. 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 있다. 왔어요. 와,
크다.
와.
이 제프 나르네.
아. 자, 한 마리 왔습니다. 이야,
야, 세발이다.
트레 치고는 <laughs> 너무 꾹꾹인데. 너무 꾹꾹이야.
꾹이라고?
예.
꾹이.
8월에 8월에.
야, 8월인데 이렇게 힘을 써?
야, 이거 무슨 힘이 이렇게 세. 지금 이거 2.25대인데.
미친 거 아니야? 8월에?
<laughs> 미친 8월이네, 미친 8월에.
지금 지 주제를 나가야지. 이거 한번 해봐.
와, 이거 진짜 크다.
주제를 해봐.
자, 해뜰 타임에 8월에. 우후. 오, 좋다.
잠깐만, 내가 지금 도와줄게. 사이즈 맞춰.
자, 저희 클럽 방장님 지금 한 마리 걸었습니다. 이야, 멋지죠?
이거 찍어줘야 돼.
이야.
뭐야? 뭐 왜 이렇게 째?
와, 뭔데 이거 아침부터 이거 왜 이러냐. 트렌데?
틀리다, 틀리다.
와, 그래 좋다.
일단 띄우세요.
50 넘어가는데 50. 자, 해 뜰 때 한 수 했습니다. 이야.
너 하이파이브.
우후.
좋았어. 오, 오, 빵 봐라.
이야. 이야, 미쳤다. 와, 진짜 크다.
복불이 좋았어.
아, 캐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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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캐치.
바로겠지. 야, 오자다.
50 넘네. 50.
야,
들어갑니다. 더더더더더. 얘네 있다. 이야, 왔어. 우와. 우와.
어이씨, 뭐야.
우와.
왜 또 이 분수를 치고 그러지?
이야, 제 앞서 너무 큰 게 나와가지고 <laughs> 창피한데. <laughs> 들어 뽕. 야, 얘도 작진 않은데 <laughs> 앞에 게 너무 커가지고 지금 애기예요, 애기. 이거 어디 넣을까요?
그냥 여기.
<laughs> 아, 그게 못 들어가요? 야, 안 넣어주네. <laughs> 얘 작아서 살림망에 못 들어간대요.
레벨우가 다르지, 레벨우가.
자, 사이즈 좋습니다. 작은 친구들은 여기에 놓고 조금 사이즈 되는 친구들은 저 큰 살림망에 한번 모아 보겠습니다.
야야야, 겁나 들어와.
자, 다시. 자, 홀코님 한 마리 왔습니다. 좋다.
낚시대 치워봐, 낚시대, 낚시대.
어이구. <laughs> 아, 한 마리 왔죠? 자, 들어뽕.
자, 비켜봐. 들어뽕.
정도 사이즈는 들어뽕이. 지금 뜰채는 사치입니다, 사치.
들어뽕. 아우, 소리 좋다. 좋습니다.
밑밥을 꾸준히 쳐줍니다. 들어가죠? 들어가라. 왔다. 이번에 왔다 그래, 이놈아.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요거는 35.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까본다, 이거. 큰 건 아닌데, 이렇게 까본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야, 자, 왔죠? 줄전갱입니다, 줄전갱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자, 왔습니다. 어이구, 어이구. 우후.
오, 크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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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어?
오, 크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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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어? 꼬리를 드는데 날아갔어. 뭐지?
일부러 그런 거 아닙니까?
이거 <laughs> 미친 짓이지, 이게. <laughs> 나 이게 안 가네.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아, 맞다.
<laughs> 다음 기회에
<laughs> 와,
자리 체인지.
오, 제프 들어간다.
자, 들어가죠. 왔다.
오, 좋았어. 아, 사이즈 좋다. 좋다, 좋다, 좋다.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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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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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laughs> 야, 오,
에이, 안 크다. 들어보면.
예, 할 겁니다. <laughs>
눈에 안 보이는데 바닥에 있나 보네.
와,
애들이 이상은 안 돼.
빠세이. 아유, 아이고. 자, 와, 나 좋다.
좋은데?
40 될 것 같은데. 야, 트레발리입니다. 짜세이. 안녕하십니까, 낚시에 미치다 제프입니다. 자, 오늘 오프닝을 좀 늦게 했죠. 고기 잡느라 정신이 없어가지고 지금 오프닝을 지금 합니다. 자, 오늘 집에서 6시간 걸리는 곳 또 왔습니다. <laughs> 자, 오늘도 저희 홀리코리아님과 셋이서 와가지고 지금 와프를 점령했습니다. 지금 벌써 고기를 많이 잡아놨거든요. 계속 입질 오니까 꾸준히 해가지고 마리수 한번 기록해 보겠습니다. 자, 가시죠. 자, 회수. 물에 있다. 아이고. 오, 뭐냐?
뭐야.
이거 뭐야?
물고 있어?
에, 8월인가? <laughs> 뭐가 물고 있어. 오, 이야, 좋습니다.
뭐야?
트레. 오, 좋다.
어우, 사이즈 좋다. 사이즈 좋다. 야, 가만 있어봐. 나 들어가는데. 야, 나도 들어간다.
와, 오늘도 우당탕탕. 히히.
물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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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또 전국 순회 공연을 마치고 들어와라, 자식아. 아, 더러워라. 히히. 아하. 물고 있어가지고 입질 온지도 몰랐어.
와, 이거 그냥.
예. 너무 짜식. 와, 크다.
너 왜 이래?
와, 사이즈 좋습니다. 아, 재밌다. 야! <laughs> 짜사. 힘들어. 왔어. 아이씨, 이제 왔다. 오! 와, 크다 이거. <laughs> 예. 아니요, 아니요. <laughs> 죄송합니다. 오. 이히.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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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으세요? 사람 한 명 잡을 뻔했네. 아, 별로 크지도 않은데 이거 왜 이래. 아, 자, 좋습니다. 아, 따라 좀. 어서. 와.
미끼 못 썼어.
비밀. <laughs> 무늬오징어입니다. 자, 이쁘죠?
사이즈 안 좋은데?
사이즈 좋은 트레발리.
안 좋은데? <laughs>
이쁘죠?
와, 크다. 우와.
오, 아.
아우, 와.
이야.
아, 사이즈 실합니까, 사이즈? 나 방금 줄 바꿨는데 5호 줄 바꿨는데 5호 줄이 터져버렸어 지금.
오, 5줄인데. 자자자자자, 입질, 입질, 입질.
야, 목줄이 터졌어.
왔어요.
오, 목줄이 터졌어.
우와.
야, 이거 크다, 크다, 크다.
우와.
야, 아까 그놈인데 이거? 와, 놓치면 안 된다.
우와.
이거.
그렇게 안 큰데.
근데 왜 큰 것처럼.
<laughs> 아니, 크다고 하셔가지고 반박하기가 좀 그래가지고.
<laughs> 와, 오, 목줄이 터졌어.
아, 이야, 손맛 좋습니다. 이야, 따라, 따라.
상어였나?
와. 우. 예? 제가 할게요. 아. 아. 야, 저 크다. 우와. 아, 팔 아파. 예. 아, 좋습니다. 야, 오늘 손목 나갔다 나갔어, 진짜. 오른손, 왼손 다 나갔다. 와. 자, 또 한 마리 왔습니다. 야, 49점 넘어가죠. 자, 이쁩니다. 야, 트레발리. 흑점 줄전갱이. 아, 손목 너무 아프다. 아. 지금 보시면 확실히 삼키니까 제가 힘으로 제압 가능합니다. 입에 살 걸리면은 이들이 입이 약해서 터지거든요. 근데 지금 챔질 타이밍을 반대편 늦게 가져가면 후킹했을 때 딱 삼켜가지고 잡기 편합니다. 목줄이 점점 짧아지죠. 자, 흑점 줄 전갱입니다. 이야, 이쁘죠? 아휴. 아, 재밌다. 여러분, 정말 재밌습니다. <laughs> 이렇게 멀리 와서 하는 이유가 다 있어요. 운전하고 이런 건 좀 힘들긴 한데 잡다 보면 싹 있게 해주죠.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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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아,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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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왔다. 자, 와.
하는데요.
오.
fishing 오셨네, fishing.
오.
오셨나봐요.
야. 아, 빠졌다. 아. 강제로 집행하면 이런 단점이 있어요. 지금 완벽히 못 삼켰기 때문에 후킹이 안 됐거든요. 입에 걸리면 가차 없습니다. 삼켜가지고 딱 걸려야 되는데. 아, 좋네요. 손맛 실컷 봅니다. 자, 지금 두세 번 입질을 했거든요. 좀 더 기다려 보겠습니다. 아, 물 잘 가네. 들어가죠?
여기서 더 들어가야 돼요. 저기서 멈추면 안 되고 저렇게 되면 안 돼. 더 들어가야 돼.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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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줄까지 가져가면은 들어가라. 자, 왔어요. 으아! 아, 터졌다. 아.
그 집에서 개만 하면 또 마시고.
아, 그 마음의 소리가 나오신 거 아니에요? <laughs> 다 들리는데? 제가 홀코님 후킹 안 되시면 얼마나 웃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laughs> 자, 서포터 갑니다. 서포터. 아쉬워. 아.
Hey, where you from? Where you fellas from?
오클랜드.
Auckland. Don't come here and do that for us, mate. It's my country. You understand that, mate?
안다 그래, 알았다.
You better, mate. Bang, bang.
자꾸 저희 보고 자기 나라 돌아가라고. <laughs> 갈 데가 없는데. 별 미친놈 다 보겠네. 오늘 낚시를 한번 재밌게 해봤습니다. 지금 만조를 찍고 2시간이 지나고 지금 조류가 조금 세지면서 입질이 뜸해져 가지고 철수하려고 합니다. 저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짜잔! 이야, 오늘 정말 많이 터지고 이래가지고 더 잡을 수 있었는데 좀 아쉽네요. 자, 여러분들도 집 근처 말고 멀리 한번 가보셔가지고 큰 고기 한번 잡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봬요. 자, 저희 홀리크램도. <laughs>
안녕.